안녕하세요. 자, 4단전 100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단 착실하게 실리를 챙겨놓고 좀 많이 간 거 아닙니까? 이게 나중에 이제 침투 같은 게 있고 여기도 침투가 있고요. 요런 데도 들어갈 수 있고. 자, 일단은 근데 먼저 귀 쪽을 향해서 정석 진행을 합니다. 3칸 정도. 아, 이렇게. 자, 일단은 여기서는 이제 붙여서 2단을 젖히는 게 요새 많이 나오는 수법이죠. 예전에는 이제 찝고 들었는데 그거는 좋지 않으니까 이렇게 하고 이을 때 날일자 정도 가서 이게 높게 있으니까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그걸 붙이는 거는 막으면은 이제 이쪽을 젖혀가겠다는 얘기죠. 막으면 젖히겠다는 얘기인데 젖힌다. 그냥 늘어야 되나? 아니면 늘고 늘면 요렇게 씌워가는 수를 둘 수도 있겠네요. 자, 그럼 늘어. 만약에 씌우면 이제 세 점을 좀 가볍게 볼 수도 있거든요. 일단은 요거하고 요거가 어쨌든 흑이 좀 악수 교환이고, 자, 계속해서 밀어서 세 점을 잡겠다. 지금은 날일자로 도망가는 것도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 찝는 거 선수 안 되나? 자, 받아만 준다면은 이제 밀어서 여기를 밀까 이걸 막을까? 요게 좀 낫나? 근데 이것도 여기 밀린 다음에 늘었을 때 백이 좀 돌의 행마가 무거울 수도 있겠네요. 자, 그렇다면 여기서 변신 갑니다. 변신. 초등학교 때 그 변신 로봇 같이 변신을 해서 한번 옛날 감성을 한번 느껴보죠. 소시적으로 돌아가서.
바둑 한 판 두면서 별 이상한 소리를 다 하는군요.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일단 하나 끊어놓는 교환을 하는 것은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지금 저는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느냐? 요 5점을 이제 버릴 건데, 요 5점을 버릴 때 버리더라도 뭔가 활용을 하기 위하는 거죠. 어디가 좋겠습니까? 일단 그냥 양단수 치고 때려가는 형태를 먼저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양단수 치고 나갈 때 때린다. 어차피 받으면 그때 두 칸을 가서 이거 솔직하고 좋은 것 같은데? 가끔가다 사람이 이렇게 솔직해야 돼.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그런 개념으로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그 전에 요거 하나 물어볼까요? 자, 끼우는 수 있으니까 이렇게 받아달라. 제발 이렇게 좀 받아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아, 안 받아주네 그렇게. <laughs> 근데 그래도 이거는 안 할 이유가 없는 교환인 게, 자, 나중에 이유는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지금 단수를 치는 게 좋으냐 아니면 양단수냐. 솔직한 건 양단수고, 아니면 살짝 그 똥폼을 한번 잡아볼까요? 자, 겉멋을 좀 부려보겠습니다. 갑자기 생각이 바뀌어버렸어. 요 세 점을 버리는 쪽으로. 자, 일단 흑이 둘만한 수는 여기 젖힌 수와 여기 막는 수 두 개 중에 하나 무조건 놔야 됩니다. 근데 이거보단 이게 난 것 같고, 비슷한가? 아니지, 이게 난 것 같습니다.
어? 아, 이거는 엄청난 실수 아닙니까? 이건 아까 형태의 양단 수치고 빵 때리는 것보다 훨씬 좋은 그림인데? 이거는 빵 때림이 아니라 빵빵 때림이 돼버렸죠. 그 다음에 여기 나가는 거 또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거 살리는 것보다는 살려볼까? 15집짜리밖에 안 되거든요. 지금 이거는. 그냥 차라리 상변이나 상변을 지키고 만약에 흑이 잡으면 안 잡아. 오케이. 자, 붙이고 날일자 정도 가줍니다. 붙여서. 자, 이쪽에 빵 때림 굉장히 두터운 형태가 있기 때문에 흑이 여기 두터움을 만들어봐야 별로 낙이 없을 것 같아요. 지금은 접바둑 전략. 평상시라면 잘 안 두는 수지만 지금은 이돌하고 이돌의 간격이 넓기 때문에 한 번쯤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다못해 흑이 이런 식으로 입구자 와서 뭔가 이제 눌러가는 형태 만들면 이쪽에서 다시 또 변신 들어가면 괜찮을 것 같고요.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변신 가능할 것 같긴 해요. 넓잖아, 간격이. 간격이 넓어서 가능할 것 같은데 그냥 이거 두고 이렇게 날일자 가서 이게 좀 무난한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도 하변은 뭐 붙이는 수, 그리고 나중에 뭐 이런 데 끊어가는 수 이런 게 좀 남아 있어서 여러모로 기분 안 좋은 형태죠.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자, 그리고 상대가 안 잡으니까 계속, 계속 안 잡으니까 나가줍니다. 이런 돌도 줄 때 먹어야 됩니다. 당연히 안 나가겠지라는 생각을 한 것 같은데 저를 너무 우습게 봤어. 자, 이거는 어떻게 하려고 여길 젖힙니까? 이거 끊을 수 없을 텐데요.
<clears throat> 자, 여기서는 가만히 늘면 끊는 수랑 뭐 잇는 수 이런 게 맛보기죠. 흑이 여기 끊을 수는 없잖아요. 여기 축이니까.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자, 이거는 한 점을 끊으면서 아주 깔끔하게 살아왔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줄 때 잡았으면 이런 일 없는데. 근데 흑의 입장에서는 뭐 좀 먹을 맛이 안 나긴 해서 이거 뭐 몇 집 안 되니까. 그래도 근데 잡았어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이 자리는 너무 좋은 자리네요. 그다음 이 백돌에 대한 급소 자리죠. 자, 일단 밀어서 어느 정도 모양을 약간 좀 탄력 있게 만들어 두겠습니다. 자, 이거 나가겠다는 얘기죠. 뭐 이렇게 받아주면은 그냥 때려버릴까? 시원하게. 뭐 이거 가면 이제 붙여서 방어하면 되니까. 자, 이쪽으로. 이제는 또 이쪽에서 두 칸 가서. 이거 호구 칠 걸 그랬나? 흑이 이거 붙이고 막는 게 또 나쁘지 않네요. 어영부영 다른 데 두면 여기 호구 쳐버리고요. 이건 받아야 되고. 요쪽에 이제 집을 마련을 하겠다는 얘기인데, 아, 여기 뛰어나가는 것도 너무 좋은데 지금은 여기가 난 것 같습니다. 요돌이 오니까 또 여기 두고 싶네요. 여기 없을 때는 여기 두고 싶었는데 여기에 오니까 이제 여기 오면은 딱 흑집 좀 모양 나오니까. 그렇죠? 뭐야?
자, 이것은 여기 막는 것보다는 이쪽 호구가 좀 나아 보이네요. 어차피 이거 막으면 또 나가면 되니까. 이거 흑이 선수 해놓을 수 있는 자리였는데 못했죠. 자, 거기를 간다. 어디가 좋겠습니까? 이런 거 밀어가는 게 의미가 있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기 응수타진 한번 날려볼까요? 어? 뭐야, 그게 돼? 아, 그런 뒷맛이 있었어? 아, 그거 하나 보고 있었구나, 상대가. 그냥 빠져서 받아야 되겠군요. 뭐 집으로 약간 당하긴 했는데 이 정도 가지고는 뭐 형세에 영향을 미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원래는 이제 여기 젖혀서 찝는 수를 순간적으로 아까 보고 붙인 건데 이게 생각보다 찝찝하네요, 모양이. 자, 제껴 이어버리고 살짝 들여다보고 그 다음에 여기와 이쪽은 맛보기 하면 될 것 같으니까, 자, 그러면 자, 요거 교환 해놓은 다음에 이걸 교환을 해놓으면 뭐가 좋으냐면 흑이 여기 늘어갈 수가 없어요. 이거 나와서 끊는 수가 있어서. 그러면은 여기 흑돌을 이제 못 온다고 봐야죠. 교환 때문에. 그러면 그냥 이런 식으로 해서 중앙 진출하면서 요 한 점 잡아주고 두텁죠. 이렇게 한가하게 둬서 이길 수 있습니까? 이 정도는 끊어 먹어야지 그래도 끝내기죠. 자, 아까 요거 미리 하나 들여다봐 놨기 때문에 또 도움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요것도 살짝 뛰어나오고. 아니, 여기가 더 찝찝하잖아 지금. 막으면 이거 다시 막으면 이거 치고 여기 끊어서 이쪽 상변 쪽에 7점이 떨어지니까 살살살살 나가갑니다. 이제는 이쪽을 나갈 이유가 없는 것 같아요. 미꾸라지 전략으로 이쪽으로 나가니까 상대가 너무 괴로운 형태죠. 치받고 또 끊는 수도 있습니다.
손 빼면 바로 치받아 갑니다. 자, 그 다음 이거 하나 치받고 다시 여기를 꼬부려서 이쪽 끊는 수가 또 생겼네요. 단수 치면 여기 놓고 이거는 3점 먹어서. 아, 이거 너무 몰아붙였나요 제가? 근데 이거 몰아붙이려고 둔 게 아니라 그냥 두다 보니까 자꾸 이렇게 약점이 막 보여. 제가 일부러 뭐 돌을 잡으러 가는 게 아니라 너무 이게 약점이 많이 보였어. 자, 상대가 여기서 돌을 걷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4칸 간 거는 좋은 선택 같진 않고요. 이렇게 이제 3칸이나 아니면 이제 그냥 귀구침. 귀구친다는 건 이제 귀를 중요시하겠다는 뜻이죠. 이제 가장 무난한 건 이렇게 3칸 가시는 게 이제 무난하다라고 볼 수가 있고, 이 우변 쪽에서 바둑이 좀 흑이 많이 나빠졌어요. 여기서 이제 붙이고 이제 이렇게 밀고 나왔을 때 흑이 여기서 뭔가 기세는 두 점 머리를 두드리는 게 약간 좀 기세의 느낌 나거든요. 물론 흑이 이런 데 젖혀서 싸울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흑도 조금 부담스러운 게 끊기는 순간 여기 끊는 수가 있거든요. 막는 것은 이제 하나 밀고 이런 식으로 한 점 툭툭 끊어 먹었을 때 여기 약점도 있고 여기 약점도 있고 부담이 좀 많이 되는 싸움이에요. 그래서 당장은 여기 젖혀가는 건 조금 무리라고 보여지니까 뭐 두 점 머리를 두드려 간다든가 이게 좀 기세에 있는 수인데, 여기가 두드려져 있으면 이제는 젖혔을 때 체감이 다르죠. 아마 여길 젖히면은 흑 백도 여기를 둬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은 흑의 입장에서는 이쪽에 굳이 돌이 올 이유가 있나 싶어서 차라리 중앙을 이어서 두는 게 훨씬 낫지 않을까요? 이거는 약간 요 교환은 확실히 백이 이득을 봤어요. 이쪽에 약점이 자연스럽게 보강이 되고 흑은 거의 공배를 뒀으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서 이제 뭐 바꿔치기 형태가 만들어지는 건데, 여기서 아마 흑이 이걸 놨으면 그냥 제가 이렇게 하고 빵 때리고 했을 겁니다. 요 교환을 해놓는 이유가 뭐냐면, 그냥 두고 여길 이렇게 놨을 때 이제는 이거 두면 여기 안 두잖아요. 당연히 이렇게 받겠죠. 집으로 이득이라 이거지 이게 백이. 어차피 중앙 요거 버릴 건데 집으로 조금만 더 이득 보자. 욕심. 근데 이거는 사실 욕심이라기보다는 정수에 가깝습니다.
<coughs> 왜 그럼 정수냐? 한 가지 이유가 더 있어요. 방금 같은 그 끝내기 수단도 좀 있고, 예를 들어 이 돌들이 이렇게 다 연결이 되어 있으면 이 돌을 버렸을 때, 이런 식으로 이제 버렸을 때 공배가 많기 때문에 나중에 끊어서 뭔가 요런 부분이 또 선수가 들 수가 있잖아요. 이게 지금 세 수니까 여기가 하나 둘 세 수잖아요, 백돌이. 그러면 혹시나 돌이 바둑이 두다 보면 여기서 뭐 얽힌 싸움이 나올 수도 있을 때 수상전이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요거 하나 이어둔 게 아주 나이스한 교환이죠. 안 그랬으면은, 자, 이거 교환 안 하고도 쓰면 이거 딱 한 수밖에 안 돼요. 아, 두 수밖에 안 돼. 그러니까 한 수를 늘린 거죠, 어떻게 보면. 요렇게 교환돼 있으면. 그래서 일단은 이 수는 수를 하나 늘리는 데 있어서도 도움이 되고, 이제 상대 입장에서 이걸 요렇게 받으면 이제 끝내기로 이득을 보겠다, 그런 뜻입니다. 지금 여길 놨는데 지금 흑이 잡으려면은 여기 두면 잡을 수는 있잖아요. 근데 이거 당해, 여기 당해, 이거 당해. 이게 이제 너무 기분 나쁘다 이거예요, 흑은. 근데 생각해 보면은 흑도 못 둘 이유는 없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지켜가면. 백이 어떻게 보면 이제 기분은 신나게 냈어요. 근데 흑도 어쨌든 실리 벌었고 여기 지켜서 뭐 못 둘 이유 있겠습니까? 뭐 솔직히 백이 기분 좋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뭐 한 판에 바둑이 되겠죠. 이쪽을 젖히는 것은 여길 치고 이걸 치고 여길 젖혔을 때 이거는 좀 흑이 재미가 없어요, 확실히. 여기까지 막혀버리니까 뭐 어떻게 잡으면 장문 씌웠을 때 아까랑 뭔가 좀 느낌이 달라. 이거는 확실히 백이 좋은 것 같고요. 한 점이 잡히면서 두터워지니까. 네, 근데 이거는 가장 좀 최악인 것 같아. 그냥 양단수 치고 빵 때림이 아니잖아, 이거는. 이런 형태가 아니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차이가 많이 나죠. 사실상 이 우변에선 승부가 끝난 겁니다, 이런 거는. 그리고 뭐 여기서도 한 점이 딱 잡혀서는 더 이상 이제는 흑의 입장에서 해볼 데가 없죠. 이게 지금 백돌이 우변이 잡혀 있어도 불리한데 이게 살아나오니까 이제는 흑의 입장에서는 뭐 낙이 없습니다, 바둑이. 정말 낙이 없는 바둑이 됐어요. 자, 그럼 이렇게 4단전 마무리하겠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